안녕하십니까. 가번호 142번입니다. 연기 시작하겠습니다. 나 그 사람 싫다고. 만약 당신이 당신 행동과 얼굴을 볼 수 있다면 말이지. 얼마나 외로워 보이는지 알아요? 그런 식으로 보지 말라고요. 그럼 어떻게 보란 말이야? 이렇게 난 당신이 정말로 좋은데, 이렇게 당신이 진심으로 좋은데, 난 새로 태어난 것 같아. 청춘이 다시 왔어. 하지만 우리가 서로 결합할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. 하지만 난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이렇게 얼굴만 보고 있어도 난 좋은 건 좋다는데 뭐 어쩌라고. 제발 쌀쌀맞게만 굴지 말아줘. 그걸로 만족한다고. 애청이라.